안녕하세요, 모겜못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레프트 4 데드 캠페인을 가져왔어요. 챕터 1 호텔 금방 스토리를 알려드릴게요. 뭔 내용이냐면요. 저는 모르고요. 제 친구가 압니다. 아이, 등장해주세요.
<laughs> 저도 몰라요.
예, 모릅니다. 자, 스토리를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스토리 공략 해볼게요. 닉이랑 로셀은 저희 파트너고요. 아, 뭐라도 저희 파트너가 될 것 같네요. 일단 스토리, 예.
제가 다 잡아버리겠습니다. 이 스토리는요,
스토리 중 하나군요. 예.
저도 모르지만 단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여기에 좀비가 있다는 겁니다.
잠시만요. 헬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들리지 않았습니다. 예, 아무튼 제가 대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왜 제 목소리 못 들으세요?
일단 여기서 좀비들을 잡는 내용입니다. 맞죠, 이 내용이? 예, 아무튼 게임 출발하도록 하죠.
맞아요.
뭐라, 아님. 이동합시다. Hurry up!
잠시만 기다리시죠.
아이, no time, no see.
저 잠시, 저 잠시 권총 탄창 좀.
아이, no money. 예.
아니, 됐어요, 됐어요. 갑시다, 갑시다.
이렇게 바보같이 생기셨죠?
아니, 잠시만요, 저.
예. Heal pack 들고 오세요.
예. 저 실패도 안 들고 왔네요. 갑시다, 갑시다.
근데 저 한번 봐보실래요? 이렇게 바보같이 생기셨죠?
뭐라는 거예요? <laughs>
갑시다! 아, 도대체 누굴 쏴야 될지 모르겠어요!
괜찮습니다. 좀비를 때리면 됩니다.
아, 누가 좀비인지 모르겠다, 이 말입니까? 아, 젠장, 누가 좀비냐?
당신 얼굴부터 일단 좀비가 한데요.
<laughs>
괜찮습니다.
어쨌어요. 재빠르게 녀석들을 처치하도록 하죠.
당신도 자해하는 거 싫을 거 아닙니까?
예, 그렇다고 하네요. 일단, 좀비들이 아주 작네요. 아기자기하게 아주 귀여워요.
귀엽습니까?
예, 아주 귀여워요. 저한테 한두 방이면 바로 죽습니다. 아주 귀엽죠. 빨리 진도를 깹시다. 일단 저 맵을 잘 몰라요.
글로 가는 거 아닙니다. 글로 가는 거 아닙니다.
문을 부수세요! 안 되네요. 글로 갑시다. 가죠? 오, 와, 세기를 얻었네요.
이리 오시죠, 이리 오시죠.
갑시다. 오, 30벌짜리 권총이라니. 너무 멋있어. 다 죽이죠? 와! 좋았어요. bulk up 중입니다. 운동 중이니까 말리지 마세요. 예, 드디어 사는 느낌이 나는군요.
예, 좀비들이 많이 와요.
누가 좀비인지 모르겠다고 좀 말했습니다. 막 쏠 거예요. 아, 왜
좀비다, 좀비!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왜 여기 베란다가 없죠? 전 모르겠네요. 구조하지 마세요. 팔굽혀펴기 중입니다. 아니요. 턱걸이 중이죠. 아, 갑시다! 엘리베이터 여기서 타는 게 아닌가 봅니다. 빨리 가죠? 오, 제가, 죄송합니다.
뭐야?
바로 타지죠?
저 불길이 터졌어요. 불길이 터졌어요.
불길이요?
괜찮습니다. 오징어 탄 데가 어디서 나나 했나요?
저만 따라오시죠.
예, 알겠습니다.
들어요. 따라오지 마세요, 저.
아니요, 따라갈 겁니다. 전 길을 몰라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좋았어요.
뜨거웠어요.
당신은 하마가 아니기 때문에 엉덩이가 뜨겁지 않을 거예요. 갑시다. 야, 오른쪽에 많은, 생존자들이 있네요. 빨리 다 쏟아갑시다.
이 좀비들이 알아서 떨어지게 만드는 방법이, 아! 어!
아!
어!
괜찮아! 좋았어요. 저 도무지 누군지 모르겠네요. 아! 도와주세요! 예, 갑시다.
좀 아프군요. 저 자가치료 좀 할게요.
그걸 영어로 한번 말해보실래요?
Self heal.
아, English better well. 아, 빨리, 예, 처치합시다.
Thank you.
또 절벽이네요.
오케이, going, going. No, no, no. This way, this way. Come, come.
예, 갑시다. 내려가면 되나요? 아, 여기 또 불길인데요? 아니네요. 예, 여기 밑으로 가면 뭐가 되나요? 익네요. 빨리 갑시다.
좀비들이 막 있네요. 좀비들이 있어요.
좋았어요. <laughs> 칼보단, 아니, 총이죠.
아, 원래 칼이 짱입니다.
빨리 진도를 나가려면, 전기톱.
여기 전기톱이 있는데요?
전기톱 없으면 재미없는 총이에요.
전기톱 쓰시지 않을래요?
아, 전기톱은요, 고기 셀 때나 쓰는 겁니다. 빨리 갑시다.
가도록 하죠.
오, 여기서 맷집이 상당히 좋아요. 얼른 가는 겁니까?
갑시다, 갑시다.
아, 예, 갑시다, 갑시다. 앞장서 주시죠, 가이드님.
이거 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앞장서서 다 죽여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뒤에서 힐을 해드릴게요. 어! 이게 몬스터, 아유, 싫어요!
살려주세요!
제가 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당신은 제 전용 힐딱이에요. 아시겠죠? 제가 회복약 드릴게요.
뭔 소리입니까?
가만히 계세요. 우클릭이 줄은 거 아니었나요? 저 잘 모르겠네요.
왜, 잠시만요.
예, 여기 개토리를 생성 중이군요. 이쁜 여성분이. 미트볼이 완료됐네요.
<laughs> 미트볼이라니요. 갑시다.
어디로 갈까요? 예, 여긴가요?
여기 아닙니다. 일로 오세요.
지름길로 갑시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자세가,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여기 타고 계시던, 이거 먼저 타고 계시던 이분들 왜,
자세 좀 바꿔주실, 아이고, 쩍 벌려가, 아이, 거추장스럽네요. 갑시다.
갑시다.
갑자기 이 녀석이 제 치료제를 훔쳐갔어. 아, 어떻게 된 겁니까? 아이, 네.
냄새! 아, 뭔 냄새야? 아, 방구 끼지 말랬죠?
똥꼬에 휴지 받고 다니랬죠. 아, 냄새 지리네요, 진짜.
아, 진짜. 방구 왜 끼세요?
다시 돌려받았네요. 감사합니다. 닉. 문을 열어주실래요? 제가 문 열어법을 까먹어서. 어이구. 나 말총이 하고 폭탄 얻었어요.
총이 있어요. 갑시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조집시다.
여기 치료제가 있습니다, 일단은.
아, 저는 어차피 맞질 하다 가지고 치료제 따위 한번 샀습니다.
오케이. 샷건 있어요, 샷건.
아, 시건입니까? 아, 따발총이죠? 갑시다. 오!
뒤에 뭐 이상한 것도 있어요.
스모키가 다 사망했어요. 빨리 갑시다.
조심하세요. 여기 불길에 닿으면 타 죽습니다.
괜찮아요. 이미 얼굴이 검합니다, 저는. 티 안 나요.
아, 티 안 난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이번 건 티 날 겁니다.
예. 생명이 지장 있겠네요. 빨리 도망갑시다. 오! 아싸, 공짜 회복키시죠? 감사합니다. 왜 제 거 훔쳐가십니까?
어머, 좀비 되게 많아요.
괜찮아요. 당신 아직 살아있어요.
이런 좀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머, 좀비도 있어.
도대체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좀비야, 좀비.
아, 어디서 쏘나 했네. 아, 죄송합니다.
아, 좀비, 좀비.
너무, 너무, 너무 개모같이 생겨가지고. 나가는 길을 말해! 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좀비인 줄 알았어요.
더 못생긴 게, 여기 나가는 길이 있었네요. 아, 길치님 따라오시죠.
여기 길이라고요?
예, 여기가 길입니다.
그런 것 같네요. 놀랍게도 길이네요.
오! 쏘는 맛 너무 좋아. 그래, 하나도 안 맞는 것 같아. 빨리 도망갑시다.
어머, 어머.
님이 절 쐈네요.
미안해요. 좀비인 줄 알았어요, 또.
그렇군요. 당신인 줄 알았습니다. 여기 빨간 약이 있네요. 아주 따가운. 문 닫지 마세요.
문 닫읍시다.
환기해야 됩니다. 아무지가 아무도 마스크를 안 썼는데 문을 닫으면은 안 돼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오, 당신은 근접 헌터군요. 자, 이 게임, 여기서 스토리가 나오네요. 근접전사라는 스토리를 당신이 달성했습니다. 전문 킬러라는 스토리를 제가 2등으로 당첨됐죠? 당첨입니다.
3등인데요?
예, 제가 2kill이라 2등이라 말했어요. 무려 1등이네요. 최고의 방어자라는 스토리를 해제했습니다. 빨리 갑시다. 잠시만요. C거를 쓰고 싶은 이런 엄청, 가볼까요? 아, 이미 가고 있었네요.
맞습니다.
어! 왜 한 발도 안 맞아?
갑시다, 갑시다!
예, 갑시다, 갑시다. 어디로 가요? 어디로, 어디로?
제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신기한 거요? 이미 많이 본 것 같은데, 그쪽 얼굴로.
네.
예.
보세요, 보세요.
어디 있는데, 예.
못 봤나요?
예, 아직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저는 서로 좀비밖에 못 봤습니다. 빨리 갑시까? 아, 예?
못 봤다고요? 아, 어쩔 수 없군요.
아, 뭐라고요? 뭔 말이야?
알려드릴게요. 잘 기다리시죠. 어, 뭐야!
왜요?
잘 봐요.
우와! 터졌다! 제가 리액션 하나 오지기 잘해요. 갑시다.
이게 뭔 리액션입니까?
터졌어요. 갑시다. 웨폰이 바뀌었어. 이런 된장이 뭐야. 버렸다. 갑시다. 소방도끼가 있네요? 아무도 없어요, 여기.
아무도 없다고요?
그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빨리 나갑시다. 여기 완전 클린한 곳이에요. 좀비조차 없네요? 뭐예요? 여기 엄청 평화로운데요? 여기는 쉬어가는 타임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평화롭네.
새로운 총을 발견했습니다.
뭐 아무도 없다면서요!
아, 좀비도 아무에 해당합니까? 전 몰랐습니다. 도망가시죠. 나이스 폭탄입니다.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요!
아, 안경을 쓰세요.
안 돼!
안 돼요. 장전, 장전. 또라이가. 지금 바로 뒤에 제가 쫓아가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치, 아버지가 침 뱉고 막 그러지 마세요.
뭐 지나가지 않았나요?
뭐요? 뭐 못 봤어요. 당신 오드무! 칼로 이겼네요? 역시,
저 칼로 텁니다.
아무리 운동을 해봤자 그 무기 앞에서는 평등하다는 걸 알려주셨네요. 여기 골프채가 있네요. 하지만 제 취미가 아니라 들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사뿐하게 처리하고 갈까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네요. 오!
저 치료받고 있어요!
오!
아, 좋아라.
공짜는 없습니다.
아니요, 공짜 있습니다. 아, 왜 자꾸 뒤에서 때리세요, 저?
공짜는 없습니다.
뭐야, 뭐야!
오! 제가 말했죠? 공짜는 존재하지 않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사람은, 이 사람 뭐죠?
죽은 자죠. 아닌가요?
이 안에 근데 뭐 있는데요? 잠시만요.
Son of bitch래요. 비치가 있으니까 이제 다시 헤븐으로 올라가 볼까요?
아, 여기 아무것도 없네요.
전기톱으로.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전기톱이랑 도끼 같이 못 들죠? 예쁘게 생긴 여자예요?
자.
아, 근데 남구라 그러지? 아, 여자 익숙하지가 않아요! 도와줘! 나 왜 쓰러져? 어머, 못생겼어! <laughs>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뭐야, 나 불탄다. 우와. 복근한데? 좋았어. 오랜만에 여자를 보니까 온몸이 달아오르네요. 막 만져대지 마세요!
이란.
아, 아무에게나 용납하지 않는데 당신은 좀 생기셨네요. 여기 유탄 발사기하고, 오, AK-47 이렇게 있네요?
유탄 발사 이거 가지세요, 이거. 이거 개 좋아요.
유탄 발사기요? 내놓으시죠.
이거 쏴보면 진짜 쾌감 지려요. 보세요.
아, 너무 아픈데요? 리스크가 너무 강하네요. 다시 탄약을 못 채운다네요? 아, fireball! 약한데요?
재밌죠? <laughs>
아이, 한 발당 1kill 아닌가, 이 정도면? 아, 노잼인데요?
그 개사기챔입니다.
아이, 노잼! 아이, 뭐야! 한 명밖에 안 죽어! 아이, 법이 개똥이네요. 당신 쓰십시오. 유탄 발사기, 여기 버리겠습니다.
뭔 소리예요? 그게 얼마나 좋은데.
유탄 발사기, 뭐죠? 오늘 정보인가요?
살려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살려주세요!
제가, 코리아나 스나이퍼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 먼저 갈게요.
알겠습니다!
이쪽 길이 아니었나봐요. 어디로 가는 거죠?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보이는 다 쏘고 있어요.
이쪽 길인가봐요. 이쪽 길 일로 오세요.
아, 가고 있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바로 뒤에 붙어 있습니다. 장전 끝나면 죽였어! 좋았어. 이 조직 면장면을 한번 제가 리메이크 해봤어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렸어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렸어요. 뒤에 뭐요? 뭐 갔어요. 온다! 보라! 오케이. 치쿠리타로 따라갑시다.
아, 어때요? 어때요?
애들이, 자살 특공대를 불렀나 봅니다.
제 녀석들을 자살 특공대를 만들었습니다.
만족스러운 직업이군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 길을 알아요.
이상한 옷이 있는데요.
전 당신을 알아요. 바로 뒤에 있습니다. 마스크 쓰세요. 저 시기하지 마시고요. 앞에 뭐 있나요?
아니, 기침하면 이거.
기침 못하게 머리를 쏠까요?
당신 설마, 뭐야, 탱크! 탱크!
저 자식이 마스크를 안 썼어! 조작! 나 장전! 할 필요 없네요.
원!
갑시다.
원.
저 치료해야 돼요. 당신 회복킷을 해주세요. 알았습니다. 제가 할게요.
어휴, 실수로 저한테 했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뭐 별거 없네요?
이쪽 문 뭔가 열고 싶지 않게 생겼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어?
어? 좋은 곳인데.
노다지잖아요? 뭔데? Gatling gun! 뭐야, 시건이네?
레이저도 있어요, 레이저.
저 스나이퍼 쓸래요.
이거 저를 위한 medikit이에요.
맞아요. 허도 못해서 막 맞고 다니시잖아요. 필요하겠네요. 오, 저도를 위한 medikit이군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저 풀피예요. 이러면서.
Medikit이 없네요. 다 버립시다, 그러면.
왜 놀립니까?
갑시다.
저 이거 애드온이 있어요. 문이 박새나는 문이었군요.
자기 이름은 휘테커래요. 이 가게를 운영하고 있대요.
시트커요? 가게를 인수했습니다, 저희에게. 그것도 공짜로. 하지만 세상에 공짜란 존재하지 않죠? 이 안에 존재합니까, 이자는?
4명이 힘을 합쳐 쇼핑몰에 있는 거기로 가고 있대요. 도로가 막혀 있대요.
알고 있대요.
어떻게 하냐면은 도로를 막는 거 봤대요, 누가. 자기는 콜라가 필요한데 몇 개를 가져다 주면은 쇼핑몰로 가는 길을 뚫어준대요.
그냥 저희가 저길 터트릴까요?
그런 방법도 있긴 해요.
쏠까요? 전 그까지 콜라 배달 따위 하고 싶지 않은데요. 이미 셔틀을 많이 해봐가지고. 게임에서만큼 하기 싫습니다. 셔틀.
갈까요?
예, 갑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오, 콜라!
알람 울려요, 알람 울려요!
쇼핑카트를 챙겨서 콜라를 담아봅시다. 젠장!
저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빠르게 갈게요. 저 이거,
아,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야.
저 약 먹고 갈게요.
아, 장전! 아, 뭐야, 야. 애들이 막 파쿠르를 해요, 허공에다. 대단한데요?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커버해드릴게요. 나중에 해드릴게요. 일단 살아남으세요.
예? 커버해준다면서 왜 나중에 준답니까?
아, 지금 아직 때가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저 혼자밖에 갈 수가 없어요.
아니요, 제가 바로 뒤에 따라붙었습니다. 당신을 미행했어요.
제가 다 처리했습니다. 다 처리했어요, 지금.
어떻게 한 발에 안 맞는데? 문이 열렸어요! 이제 고백을 받아주겠죠. 갑자기 그런 시름을.
저 방금 전에 잡혔습니다. 아니, 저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저거는?
너무 안 맞아. 갑시다. 진짜 가요? 이대로 끝?
저 치료해 줄래요?
싫어요? 술 먹으면 다 나요.
아, 아파.
술 한잔 하니까 기분 째지죠?
왜 나 때려요? 당신도 술 한잔 하셔야겠군요.
아, 저는 술을 하지 않습니다. 알코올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총 한잔 하실래요?
예, 그렇습니다. 총 한 잔이요? 저 화약에 알레르기 있어요. 아, 아픕니다!
아, 아따, 아따, 아따. 저 많이 아픈데요.
많이 아픕니까? 어디 쓰시죠? 이거 받으세요. 아, 맛있겠지? 갑시다.
근데 나쁘신 분이군요.
일로 들어가고 문을 닫을게요. 안녕히 가세요. 오, 스나는 간맛. 회복킷 있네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저 잘 좀 하고.
예, 잘 좀 하고 회복킷은 다 저희 겁니다. 근데 제가 먹을 거라 당신 건 이제 없어요.
뭐라고요?
아니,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못 알을까요?
잠시만요. 갑시다.
왜 이렇게 욕심이 많으셔? 갑시다.
<laughs> 원래 욕심이 많아야 이기는 겁니다.
하지만 최고의 방어 잘하는 생존 플레이 전문가 기장 많은 탱크의 기장 가는 피해를 입힌 플.
탱크 슬레이어는 접니다.
오, 한글 번역이 깨져 있어요, 이거.
탱크에게 기장 많은 피해를 입힌 플레이어.
<laughs> 기장 가는. 오, 한국어 생각보다 잘하는데요? 응.
가볼까요?
잠시만요. 여기 조준경이 달린. 아, 이거 먹고 싶다. 저 M16 얻었어요. 명줄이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이거. 근데 M이 안 좋아서 맞질 않아.
펑!
갑시다!
갑시다. 다들 일로 달려 들어갔거든요? 다 컷하면 됩니다.
자살 광경 다 목격했습니다. 가볼까요?
좀비들이 아까 좀 어디 영화에 나오는 좀비들이랑 비슷하군요, 많이.
전 나는 전설이다라고 그런 영화에서 본 것 같아요? 바보같이 생겼어.
저는 그 한국 영화 있잖아요, 한국 영화.
아, 보사나.
네, 부산.
아, 보사. 오, 예, 모자이크 잘하시네.
부산.
<laughs>
모자이크라니요. 제 말투가 이런 겁니다.
어! 왜 때리세요, 무라님?
전 때린 적이 없습니다.
골로 가셨군요. 총알이 벌써 이렇게 없다니.
가볼까요?
저는 이미 가고 있습니다.
왜요?
저요? 똥 마려워서요? 빨리 가지 않으면 팬티에 지릴 것 같아요. 빨리 갑시다. 오!
이 파이프폭탄이 있습니다. 파이프폭탄을 저다 던져주죠?
예. 그럼 화염병이 짙게 되네요.
아니, 이런!
오, 아주 귀여운 녀석들. 제가 보다 앞에서 자살했네요. 지금 막고 있는 게 맞겠죠? 오!
좀비들은 소리에 민감해요.
팔다리가 막 잘려 나가요. 왜 안 죽어, 너?
어머, 여기 유탄 발사기 있는데요?
괜찮습니다. 유탄 발사기는 저처럼 잘 쏘는 사람의 사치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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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쏴줘, 닉? 레라랭, 웨라메네, 레라, 오!
뭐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얘는? 저 깜짝 놀랐어요.
오.
갑시다.
근데 좀비 죽이는 맛이 진짜 지리네요, 이 게임이. 엄청 옛날 게임이긴 해도 너무 짜릿해요. 아이고, 갑시다! 뭐라, 빨빨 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희는 좀비를 피해서 지금 쇼핑몰로 온 거군요. 근데 쇼핑몰에도 좀비가 더럽게 많아요.
제 생각에 좀비를 쫓아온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좀비를 쫓아온 거라고요?
이 나쁜 여자, 나만 보면 막 소리 질러. 못생겼으면 말을 하지, 진짜. 안 돼, 뭐라요! 작전 좀 할게! 살려는 드릴게.
저 너무 아파요!
알면 일어나, 이 자식아! 나도 아파! 이게 왜 우리 집이야? 학교 가야 돼, 어차피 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치료해줄 겁니다. 보세요.
가만히 있으면 한심하게 볼 거예요.
아니요, 저 치료됐습니다.
어머! 나도 가만히 있다, 이제.
당신은 한심하게 보일 겁니다.
왜 사람을 차별하죠? 이놈의 외모지상주의 다 죽여버릴 거야.
왜냐면은, 하하, 외모 지상주의라니요.
빨리 갑시다.
다 장전 중이야! 가볼까요? 오! 탈모 왔다. 원형 탈모. 막 자살을 해요, 애들이. 봐줄만 하네. 귀여워.
저기 뭐 없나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총알이 없어요, 이제는.
총알이요? 권총 쓰시죠?
권총이 없습니다.
권총이 없나요? 뭐야, 칼 쓰시죠? 왜 무슨 일이시죠?
여기 메딕 백이 있어요.
메딕 백이요? 제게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이거 버리는 키는 뭘까요?
버리는 키요? 퍽. 아니네요. 플래시네요. T, Y, Y는 채팅이네요. 버리는 키요? 그 무기 보고.
이제 이거 가져다 주고 싶은데?
아, 이거요? 하나는 입으로 물고 계세요. 안 되네요?
먹었네요.
뭐야.
갑시다.
뺏겼네요. 이런.
아니요, 뺏긴 게 아닙니다. 저들에게 받을 수 있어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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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도 운동하면 저렇게 돼요.
저도 운동하면 저렇게 되죠.
뒤를 저렇게 바뀌시죠? 그렇습니까? 운동하면
예,
운동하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훈제, 훈제.
당신은 이겁니다.
아니요, 당신은 훈제입니다, 훈제. 아니, 오케이. 바로 뒤에 왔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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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스나이퍼네요.
여기 뭐가 없을까요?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생존자가 있었습니다. 잠시만요. 저 난생 처음으로 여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 이미 당신을 체험하고 계셨군요. 화장실에 뭐가 있나요?
예, 저 이미 체험하고 있었습니다. 여자실에 아주 좋은 게 있어요.
오, 똑같은 변기밖에 없네요. 아이고, 소원 성취했으니까 이제 죽어도 되겠네요. 갑시다.
예? 죽어도 되겠다고요? 죽으면 안 되죠.
그러려고 전 살아있어요, 지금.
잘했습니다. 왜 부셔보는 겁니까?
팔이 보여서 말이죠.
뭐야 이거는!
예, 지금 저희 팀이 삿대질 중이에요. 당신을 하찮게 보는군요. 여기 총알을 리필할 수가 있어요. 일로 오시죠? 오, 엄청나게 멋있는 소드를 얻었죠? 오, 이쁜 장갑. 제가 왔어요. 뭔 소리가 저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나 싶었는데 좀비가 와요.
저 무쌍 찍고 있었습니다.
괜찮아요. 저도 한번 사람 요리 해보고 싶었어요.
갑시다, 갑시다. 이거 이미 다 들켰어요, 저희는.
예. 조금이라도 저를 사랑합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뒤를 조심하세요!
뒤는 당신에게 맡기겠습니다.
왜 제가 뒤죠? 나 아니죠? 빨리 길 안내하세요.
저만 따라오시죠.
빨리 도망가야 해요! 오른쪽 조심하세요.
오!
괜찮아, 당신은 당할 뻔했어! 너무 나댔어!
어!
뒤를 조심하세요! 어이, 아니,
도와드리겠습니다!
다행이야.
도와드렸는데 왜 저 녀석이 도와줬다고 뜨는 거죠?
괜찮아요. 제가 너무 잘해서 살아남은 겁니다. 제가 토막냈죠?
뭐예요? 아, 전 살고 싶습니다.
칼로스로! 제가 못 박을게요. 제가 피가 가장 많은 것 같으니. 어디 애송이가. 레라링, wait a minute. 잠시만요. 제 몸 좀 쓸어대볼게요. 로스는 자기 스스로 딸을 정했어요.
닉이 저 칠해줬습니다.